자, 사십구 마디 왼손 한번 볼게요. 왼손 이거 일 번, 삼 번 이렇게 연주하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오십칠 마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육십일 마디 레, 도, 파 샵 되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페르마타 있으니까 자, 두 배, 두 배에서 세 배 늘려주시는 거예요. 자, 육십삼 마디 솔, 도, 미게 되겠죠? 솔, 도, 미, 둘, 셋, 솔, 시, 파 이렇게 오 번, 삼 번, 일 번 이렇게 하나, 둘, 셋. 자, 도미는 일 번, 이 번으로 연주하시든지 일 번, 삼 번 더 편한 걸로 이렇게 연주하시면 돼요. 이렇게 연주하고 이게 편하면 일 번, 이 번으로 하시고 일 번, 삼 번이 편하면 이렇게 하세요. 네, 저는 일 번, 이 번이 좀 더 편해요. 자, 그리고 육십팔 마디 솔, 시, 파 일 번, 삼 번, 오 번 그리고 도미 이렇게 들어가겠죠. 다음 페이지. 자, 칠십삼 마디를 보면요. 칠십삼 마디는 왼손이 어디로 가냐면 가운데도 낮은 도, 이 낮은 도 시, 도 옆에 있는 시, 라, 솔과 파, 도, 레, 미, 파 요 자리에요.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 칠십사 마디 삼 번으로 삼 번, 또 삼 번, 또 삼 번. 하나, 둘, 셋. 자, 근데 도, 레, 미, 레, 미, 파, 미, 파, 솔, 솔, 둘, 셋. 항상 마디의 첫 마디는 약간의 강세가 있어요. 강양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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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둘, 셋. 자, 그리고 칠십팔 마디 사 번으로 파, 솔, 라, 플랫, 라, 플랫, 둘, 셋. 또 파샵 사 번으로 파샵, 라, 도, 도, 둘, 셋. 자, 솔, 레, 파. 자, 오 번, 이 번, 일 번. 둘, 셋, 하나, 둘, 셋. 자, 도미는 일 번, 삼 번, 셋. 솔레는 이 번, 오 번, 둘, 셋. 일 번, 삼 번, 둘, 셋. 이 번, 오 번, 둘, 셋. 도미, 둘, 셋. 솔레, 둘, 셋. 도미, 둘, 셋. 솔레, 둘, 셋. 도미, 둘, 셋. 하나, 둘, 셋. 도솔, 둘, 셋. 하나, 둘, 셋. 도솔, 둘, 셋. 하나, 둘, 셋 하고 왼손.
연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